반갑습니다. 고래 의 선장입니다. 12월 22일 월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주님들 새로운 한 주, 새로운 장이 시작될 텐데요. 아 오늘 장은 엄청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새벽부터 출근해서 방송을 찍습니다. 오늘 재방송 보시면서 준비를 단단히 하셔야 될것 같아요. 주말에는 엄청난 희소식이 들렸고요. 이번 주에 크리스마스가 있죠. 자 오늘 장이 시작하면서부터 12월 산타 렐리 시작으로 1, 2, 3월 불장이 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희소식입니다. 주님들께 엄청나게 좋은 소식. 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새벽부터 출근해서 방송 찍고 있는 이 고래 선장을 위해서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 주시고 방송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장이 시작하면은 삼성전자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국내 증시 반등에 서막이 울릴 거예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전에 삼성전자 고점이 있습니다. 11만 3,400원 이번 주에 이 자리를 뚫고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새벽부터 방송을 찍는 이유는 장전이든 장준이든 제 방송을 보시면. 오늘 방송을 보시면서 이 분석을 기억하시고 이제는 삼성전자 절대로 놓치지 말라고 이렇게 새벽부터 방송을 찍습니다. 먼저 삼성전자 왜 30만원 가는지 이야기를 해드리기 전에 오늘 장이 시작하면 대응방법부터 먼저 알려드릴게요. 오늘 장이 시작해서 상승을 하고 시작한다. 그러면 앞으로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하락을 하고 시작한다. 이거는 고래들이 개미들 물량을 받으려고 흔들기를 하는 거라서 주인들이 물량을 털리시면 안 되고요. 30만원 가기 전에 가장 중요한 매수가 10만원 근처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받아보 됩니다. 보셔야될것 같아요. 보통 고래들의 흔들기는 조정중으로 바로 말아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보통 이 자리에서 개미들이 털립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분석을 들으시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말에 뉴욕에서는 엄청나게 좋은 소식이 들렸기 때문에 이번주 삼성전자도 그렇고 국내 증시를 기대해볼 수 있겠는데요. 주말에 끝난 뉴욕 증시가 상승 마감을 했고요. 지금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가장 중요한 자리에서 나온 반등이고 이번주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나온 반등이기 때문에 우리 주임들이 아뭐 이정도 상승가지고 호들갑이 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의미가 다릅니다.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삼각 수렴을 그리고요. 이번 주 산타 랠리를 시작으로 내년 1, 2, 3월까지 상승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반도체 섹터에 영향을 줄수 있는 지수 상승이 있었어요. 먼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98% 상승 마감했고요. 우리 고객사죠. AI 반도체의 대장 엔비디아가요. 3.98% 상승 마감했습니다. 거기에 뉴욕 증시와 국내 증시를 힘들게 AI 데이터 센터의 대장주 오라클이 6.63% 상승 마감했고요. 그 밖에도 AMD가 6.15% 상승, 팔란티어가 4.14% 상승, 원전 관련 주인 오클로가 7.09% 상승 마감했는데요. 이 종목들의 상승은 우리 삼성전자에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 이번 주는요 적극적으로 삼성전자를 노려보셔야 되고요. 12월에는 우리 삼성전자와 제가 오늘 삼성 그룹이 최대 주인 어떤 종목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삼성전자와 그 그 종목을 12월 달에만 살펴보신다면 우리 주인들 내년에 지갑의 두께가 달라지실 겁니다. 지금부터 삼성전자가 왜 30만원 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릴 테니까요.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봐주세요. 제가 12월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향후 5년간 국내 주식은요, 활활 타오를 거예요. 앞으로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국내 주도 섹터인 반도체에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라는 거예요. 그럼 향후 2, 3년간 반도체 섹터는 불타오를 수밖에 없고요. 지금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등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실적은요 2028년도에 나와요 이때가 최정점을 찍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방원 주도 섹터에 조정이 있었다는 거이 바닥에서는 조정 시에 21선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라는 거 그래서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을 하면은 국내 주식장 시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건 남들이 잘 분석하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해놨는데요 삼성전자의 앞으로 5년간은 우상향이고 지금 2000년도부터 25년간 우상향하고 있는 평행채널이 있습니다 지금 25년 동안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죠. 지금 이 평행채널 중단을 뛰어넘었어요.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랬을 때 1년 안에 20만 원, 3~4년 안에 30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가 10만 원대인데 2~3년 안에 20만 원, 30만 원갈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말인즉슨 뭐겠어요? 삼성전자 이 자리가 바닥이고 다른 종목들도 바닥이라는 얘기예요. 코스피 전체로 따지면 삼성전자가 25% 이상의 지분을 갖고 있어요. 그 삼성이 망하면 대한민국이 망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삼성이 이곳으로 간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절대로 재방송을 놓치면 안 돼요. 12월에 꼭 준비해야 될 종목이 있어요. 지금 소개시켜 드릴 종목이 너무 많은데요. 당장 빠르게 보셔야 될 종목이 있어서 이거부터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정말 선물가도 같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삼성그룹이 묻어서 안간 종목을 못 봤거든요. 제가 1500종목을 다 뒤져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최대의 주주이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 5년간 흑자에다가 오픈 AI 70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한 종목이고 더 중요한거는 번개차트 월봉 하단에 6일선에 있다는겁니다 이 번개차트는요 이 하단에서 단기간에 100% 상승할 을수 있어요 정말 어렵게 골랐습니다 이 종목 제 방송은 만명 이상의 주님들이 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이 여러분들 해결이 안돼요 한꺼번에 매수회가 몰리면요 갈 것도 안가서 제가 고민하다가 하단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오늘 선물로 6504의 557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주님들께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릴게요 보내드릴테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기업 분석 해드릴 텐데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주인데 주식은요 상폐 같은 위험성이 없어야 됩니다. 일단 실적이 좋고요 삼성 이른값 합니다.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날려면 매수가가 중요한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이에요. 물려도 여러분들 바닥입니다. 제가 어떤 종목이든 꼭대기에서 매수하는 거 비추천합니다. 왜이 종목을 꼭 보셔야 되냐면은 세계 최대 AI 팩토리 구축 대한민국은 이걸 앞으로 할 거거든요. 굵직한 대기업들 삼성을 비롯해서 많은 기업들이요 현재 슬로 거를 내건 게 AI 팩토리 구축입니다. 이제 이 AI 팩토리를 모르고선 앞으로 주식을 할수 없어요. 이 AI 팩토리가 자동차 스마트 팩토리 로보틱스 자율주행 피지컬 AI로 커지고요. 관련된 부품주들 소프트웨어 기업들 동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 AI 팩토리를 예를 들어볼게요. 삼성전자 AI 반도체 기둥을 두고요. 반도체 장비도 있을 것이고 로봇도 있을 것이고 관련 부품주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마지막 조율을 할수 있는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이 필요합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단기간에 5만 원에서 10만 원 100%가 올라간 상황. 삼성전자의 반도체 장비를 납품하는 원희가 EPS가 200% 상승하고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 레인보우 로버틱스가 200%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FSD도 100%. 지금 마지막 AI 소프트웨어 부분이요. 안 올라간 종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제 앞으로 돈을 벌려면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을 노리시면 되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은 위치가 안 좋아서 수익률이 크지 않거든요. 지금 이재용 회장이 이쪽으로 사활을 걸고 있어요. GPU 5만장을 확보했기 때문에 인사단행했죠. 이걸 위해서 벤츠 회장 장도 만나서 사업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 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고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 주부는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입니다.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10.83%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AI 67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희 AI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분석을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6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5,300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이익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 15%밖에 안 됩니다. ROE가 31.88%로 워렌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ROE 15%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버핏은 ROE 15% 이상 종목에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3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알수 있죠 이게 뭐냐? 노란색 표시가 4개입니다 별 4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6504-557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정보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100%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나고 위에서 잡으면 50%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인들 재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5년간은요. 싫든 좋든 반도체 섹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예요. 최소 2, 3년간은 반도체 섹터는 먹거리가 있어요. 까다롭다고 정평이 나 있는 모건스탠리가 삼성전자를 분석한 게 있습니다. 17만 5천원 간다고 분석했어요. 여기서 중요하게 그 이유가 뭐냐? 메모리 슈퍼 사이클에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기본적으로 반도체 섹터에서 삼성은 깔고 가셔야죠. 단기적으로 1년 정도 있다가 20만 원 간다는 분석이 나오고요. 중장기적으로는 30만 원 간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지금 2000년도부터 25년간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이 평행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상의 평행채널 중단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곳을 지지하고 상단으로 갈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전에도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자꾸 가려고 해요. 그래서 주가가 몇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슈퍼사이클이 오면 이 길에서 무서운 거예요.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슈퍼사이클 꼭 기억하세요. 오늘 재방송 잘 보셨죠? 절대로 놓쳐서는 안될 섹터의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1년 하락 후에 100% 상승했었고요. 지금 이 1년의 기간만큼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때처럼 100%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지 않나? 그래서 이 번개 차트가 무서운 거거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라는 게 장점이고요. 일단 안정성이 확보. ...가 되죠. 주식은 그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동전주를 한다거나 이렇게 적자인 기업은 할 수가 없는데 이 기업은 흑자이고요. 거기 아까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삼성전자 쌍둥이 차트에다가 앞으로 기대가 되는 오픈aa 7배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기업이란 얘기예요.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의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이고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번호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 주신 우리 주임들께 선물로 이 종목을 무료로 알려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방송에서는 말할 수 없는 이유를 알려드렸죠. 이 물량이 해결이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주님들도 귀찮고 저도 사실 보내드린 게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 알려드릴 수 있고 주님들도 좋은 종목 볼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라서 귀찮더라도 우리가 한번 노력을 해 볼게요. 오늘 방송 좋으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